아, 비가 온 다음날 아침 공기가 최고 좋은 것 같아. 시골 공기. 아, 완전히 다르다니까. 이게 느낌이. 신선한 공기, 신선한 물을 마시는 것처럼 공기도 완전 신선하다니까. 비 와가지고 먼지 다 제거되고 이런 풀이나 이런 데서 올라오는 그 신선한 공기 같은 산소 같은 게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간혹 그 냄새 끝에 거름 냄새 같은 게 느껴지긴 한데, 시골에 거름을 뿌려 가지고 냄새 나는 거 약하게 있어. 그 냄새마저도 다 느껴진다니까. 공기가 깨끗해지면. 음, 전체적으로는 아주 아주 좋지, 공기가. 근데 이것도 반나절 지나면 또 먼지가 꽉 끼고 이렇다니까. 금방 금방 먼지가 끼어버린다고. <laughs> 와, 씨, 아침부터 이렇게 덥나? 뭐야 이거. 먹고 가지. 원래 비가 오면은 요 골 사이에 물이 고이는데 얼마나 많이 가물었으면 하나도 안 고이잖아. 이게 스포츠처럼, 흙이 스폰지처럼 물을 싹 감싸고 있기 때문에 고일, 고일 물이 없는가 보다. 가자. 일어나. 저 논에 꽁이 알을 품고 있었는데 과연 이 비에도 잘 견디고 알을 품고 있는지 궁금하네. 일로 와, 다시 일로 와. 사람들 일로 와.
<laughs> 그러고 양파하고 마늘하고 얼마나 그 빗물에 탄력을 받았는지 오늘, 오늘 햇빛 쫙 받고 이러면 좀 싹 클 것 같은데, 아, 이번 비에 크지 않으면 이제 완전 실패인데 이번 비가 좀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네. 있어. 차 온다, 일로와. 일로와, 차 온다. 차 온다, 일로와. 일로와. 가자. 아, 얘들도 빗물 받아가지고 빗물을 먹어가지고 완전히 막 탄력이 붙었네. 풀들도. 이거 갈대인가 뭐. 모든 나무들이 비만을, 비만을 기다리다가 비가 오니까 막 파라파라파라파라 해졌다 막. 아, 더워라. 햇빛이 뜨니까 덥다. 하다가 맞고 가지요. 아, 일어나 가지요. 그쵸. 진짜 어제 한 삼십 밀리미터 왔겠나? 내가 봤을 땐 삼십 밀리미터도 안 왔겠던데. 한 십, 십에서 이십 사이에 없을 것 같은데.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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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산다. 가자. 가자. 아, 일어나. 따가 맞고 가지요. 따가 가요. 아침 어디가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참 궁금하네. 아, 일어나 걷다가 먹고 가지요. 아, 좋다. 시야가 이래 이래 맑아야지 매일 항상. 이게 시골 풍경인데 진짜 얼마나 좋냐. 가자 사티야. 먹고 가지요. 뭐노 어디 고양이 냄새 맡나? 충분히 맡아. 어제 나오지도 못했는데. 이제는 수박도 나오고. 저기 나무가 다 죽은 거가. 저기 다 죽은 나무네 보니까. 야, 저 소나무가 다 죽었는가 봐. 땡겨볼까? 꾸뭇꾸뭇하게 이게 다 소나무가 재선충에 죽은 것 같은데. 꼭 불탄 것처럼 보이는데 느낌 멀리서 보니까. 원래는 파래야 되는데 이 꾸뭇틱하게 보이는 게 이게 전부 다 재선충에 나무가 죽은 것 같은데. 재선충이 엄청 심각하다니까 지금. 이게 지금 자세히 안 보이는데 요 부분, 요 시커먼 요 부분 다 그 죽은 것 같은데 느낌이. 원래 지금은 나무가 시커멓게 나올 리가 없거든. 다 파란색이어야 되는데, 아, 녹색이 돼야 되는데. 하여튼 가자. 그만해. 이제 그만해. 너무했다. 아빠 간다. 야, 이 가시나무 딱 다 짚으니까 뭐 시원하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날씨 좋다.
아, 오늘, 오늘부터 스쿼시 끊었는데, 하, 진짜 얼마 만에 스쿼시장에 가는지 모르겠네. 코로나 전에 안 갔는데, 코로나가 이천 년이가 이천이 년, 이천이십 년이었나? 거의 오, 육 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육 년 만에. 야, 이제 나무 다 죽은 거 맞네. 엄청 죽었구만. 저기 겨울에는 잘 모르는데 오월달 딱 되면 표가 나거든요. 어, 겨울에는 다 뭐 나무가 갈색이니까 죽었는지 살았는지 잘 표가 안 나는데, 이게 봄 되고 오월달 되면 모든 나무들이 녹색으로 변해야 되는데 저기 전신 거의 뭐 한 칠십 퍼센트가 죽어붙네. 저, 저쪽에도 그렇고. 아, 심각하구만. 근데 잘 몰라, 잘 안 보이더만. 여기 오늘 밖에 딱 보이네. 공기가 좋으니까. 아, 씨, 죄송좀 저 완전히 백월산 저기 다 퍼집었네. 아, 저기 저, 저 산도 다 죽었는데. 심각하구만, 심각해. 저쪽에 저기 낙동강변은 거의 다 죽었을 거야, 옛날에. 참, 씨, 관리를 안 하니까 뭐. 정원수도 조심해야 된다니까, 이러면. 가자, 가자. 왜 이렇게 냄새를 많이 맡노, 오늘? 어제 하루 잠시, 어제 한, 한 번밖에 안 나왔다고 그러나? 아, 이 풀도 뭔가 있는데 기억을 못하니까 뭐. 기억을 못하면 그냥 자풀이고, 기억하면 그래도 뭔가 이름을 기억하고 이러면 먹을거리가 되는데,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 아, 이 애가 왜 이래 냄새를 많이 맡노? 어제 비가 오고 나고 나면은 냄새가 또 색다른 냄새가 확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냄새를 많이 맡는다니까. 자기가 못 맡아본 냄새가 확 올라오잖아. 그러면 이제 공부하는 중이라 이렇게 해야 애들이 스트레스도 기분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어? 뭔가 뇌에도 작용이 많이 되겠죠. 사람이 공부하는 것처럼 뭔가 자꾸 색다른 게 들어와야 내가 활성화 될 거 아니야. 맞나, 사티? 오늘따라 냄새 맡을 게 많나? <laughs> 나도, 나도 냄새가 좋은데 니가 얼마나 더 좋겠노. 사람보다 뭐 몇 배나 더 코가 발달했는데. 사티 일로 와. 차 온다, 차 온다. 일로 들어와. 모내기 처리되니까 차가 많이 다니네. 나도 냄새가 좋은데 니는 얼마나 좋겠노. 수박밭에 물을 얼마나 찼나 한번 볼까. 그래도 물 안 찼네. 어제 비가 그래 많이 오진 않았다니까. 충분히 해갈되진 않았대. 수박은 그냥 뿌리 났노. 떠가지고 작은 거 있는 걸 막 버리붙네. 저 수로에다 버리노, 씨. 다른 데다 버려야지. 하자. 오늘은 여기서 끝.